마음의 전쟁.
교만은 천사들을 귀신으로 타락시킨 것. 겸손은 타락한 육을 천사의 보좌로 올림. 마음의 전쟁은 타락한 천사들의 교만과 하나님의 어린 양의 겸손 사이에의 전투. 우리 안에 교만이 들어있는 분량만큼 많은 타락한 천사들이 우리 안에 살며 우리 안에 겸손이 들어있는 분량만큼 하나님의 어린 양을 소유하고 있는 것. 영생을 위한 치열한 전투는 교만과 겸손, 인간 영혼을 소유하기 위해 치열한 전투. 마지막 교만은 끝나고 겸손이 승리하리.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입는 싸움 싸우리. 교만은 타락한 인간 본성의 총체적인 악, 겸손은 주님의 성품이며 새 사람의 본질. 교만은 죽음이며 지옥 백성의 마음가짐, 겸손은 생명이며 천국 백성의 마음 상태. 교만이 당신 영혼에게 하는 짓을 본다면 그 도끼와 광기를 빼달라고 청할 것이며 겸손 안에 들어있는 신령한 능력을 보면 겸손의 영이 당신 안에 머물게 간구하리. 영생을 위한 치열한 전투는 교만과 겸손, 인간 영혼을 소유하기 위해 치열한 전투. 마지막 교만은 끝나고 겸손이 승리하리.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입는 싸움 싸우리.